자, 그 다음에 최저 임대차 기간이 나오는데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면 1년으로 봅니다. 1년. 그 다음에 1년 미만으로 정했다. 예를 들어서 임대차 기간을 6개월로 정했다. 이런 얘기죠. 자, 이런 경우에도 기간을 1년으로 본다는 거죠. 자, 이때 임차인은 두 가지 주장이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임대차 기간을 6개월로 정했습니다. 이때 임차인은 첫 번째 이 규정에 의거해서 1년을 주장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6개월을 주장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임차인은요, 법에서 정한 1년을 주장해도 되지만 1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을 주장해도 상관이 없다는 것이고요. 자, 이때 임대인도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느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법 규정을 보면 임차인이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다, 이런 규정만 있고요. 임대인에 대해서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반대 해석을 하는 거죠. 자, 반대 해석을 하게 되면 임대인은 이런 주장을 할 수 없다. 즉, 임대인은 임차인의 선택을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임차인이 1년을 주장하면 임대인이 거기에 따라야 되고요. 임차인이 6개월을 주장하면 또 거기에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묵시적 갱신입니다. 묵시적 갱신인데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이 계약을 연장하고 싶지 않으면 미리 계약 갱신 거절 통지를 하면 되는 것이죠. 자, 상가 건물 임대차에서는요, 기간이 만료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이내에 갱신 거절 통지를 하지 않으면 묵시적으로 갱신이 되는 거죠. 자, 묵시적 갱신이 되면 원래 임대차하고 동일한 조건으로 이제 이 임대차가 갱신이 되는데, 다만 하나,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무조건 1년이 연장됩니다. 자, 주택임대차도 똑같은 규정이 있는데 주택임대차는 묵시적 갱신이 되면 존속기간이 2년으로 연장이 되는데 상가건물 임대차는 묵시적 갱신이 되면 존속기간이 1년으로 연장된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묵시적 갱신이 됐습니다. 자, 묵시적 갱신이 됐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언제든지 해지 통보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부분은 주택임대차고 똑같은데 다만 언제든지 해지 통보를 할 수는 있는데 이 해지 통보가 임대인에게 송달이 되고요. 3개월이 지나야 효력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묵시적 갱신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해지 통보를 하게 되면 임대인이 해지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경과하면 이 임대차가 해지가 되기 때문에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할 의무가 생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계약갱신 요구권은 상가건물 임대차에만 있는 아주 특이한 제도죠. 주택 임대차에는 이런 제도가 없습니다. 자, 이 계약갱신 요구는요, 임차인이 계약 기간이죠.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사이에 이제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내가 이 영업장소에서 계속 영업을 하겠다는 그런 의사표시죠. 그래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게 되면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을 못했다는 거죠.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거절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정당한 사유는 여러 가지가 이제 규정이 돼 있는데 가장 실무에서는 대표적인 게 3기 차임을 연체했을 경우입니다. 임차인이 3기 차임을 연체한 경우에는 임대인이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외에도 거절할 수 있는 그런 사유가 여러 가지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은 임차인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갱신 요구를 하게 되면요. 갱신 요구를 하게 되면 10년 범위 내에서는 그 영업장소에서 계속 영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원래 구법에서는 5년이었었는데 이것이 이제 10년으로 개정된 부분이고요. 최초 임대차 기간이 전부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 임대차 기간을 전부 통틀어 가지고 10년 범위 내에서 이 건물에서 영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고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되는 거고요. 자, 이때 차임하고 보증금을 이제 증액하거나 감액을 할 수가 있는데 실무에서는 감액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자, 증액이 문제가 되는데 5%입니다. 1년 범위 내에서 5%, 그러니까 1년마다라는 의미죠. 1년마다 보증금 차임을 5% 증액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부분은 주택임대차하고 동일합니다. 동일하고요. 2013년 개정된 내용이 여기 지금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아까 앞에서 잠깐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는 보증금이 일정한 금액을 초과하면 이 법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다고 했는데 여기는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시행령에서 정해진 금액을 초과한다 하더라도 계약갱신 요구는 가능하다, 그런 의미죠. 자, 그렇다면 이 의미는 무슨 얘기냐면 보증금 액수에 관계없이 계약갱신 요구는 가능하다, 그런 의미죠.
자, 이 10조에 규정되어 있는 이 규정들은 자, 이러한 경우에는 임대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이런 사유죠. 자, 이런 사유인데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이 임차인이 3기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 자, 이거를 연체하는 경우죠. 자, 이런 경우에 임대인이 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유를 보면요. 물론 이제 첫 번째 사유가 가장 많이 실무상 많이 벌어지는 그런 사유고요. 두 번째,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에도 임대인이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로 합의해가지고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하는 경우, 이때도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보면 임대인의 동의 없이 건물 전부나 일부를 다른 사람에게 전대하는 경우, 자, 이때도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일부를 고의나 중과실로 파손하는 경우, 자, 이때도 당연히 임대인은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건물 전부 일부가 멸실돼 가지고 임대차 목적을 달성할 수가 없다, 이런 경우에도 당연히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대인이 여기 밑에 가나 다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 해당돼 가지고 대부분 건물을 철거를 하거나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목적 건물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경우에도 당연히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시기 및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 이때는 당연히 거절할 수가 있고요. 건물이 노후가 됐다, 아니면 훼손 또는 일부 멸실돼 가지고 안전사고 위험이 있다, 이런 경우에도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법령에 따라서 철거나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도 임대인이 거절할 수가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 의무를 현저히 위반했다, 그래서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이러한 중대한 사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임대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해 가지고 전부 다 10년이죠. 그러면 결국은 10년 범위 내에서는 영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자, 10년 범위 내에서 계속 영업을 하려면 계속적으로 계약갱신 요구를 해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계약갱신 요구를 했을 때 전체 임대차 기간을 포함해 가지고 10년 범위 내에서 영업을 할 수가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고 당연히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된 걸로 보는 거고요. 차임 보증금은 5% 범위 내에서 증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규정은 2015년도에 신설된 규정인데요. 이 규정이 원래 없었는데 새로 들어왔습니다. 임차인이 3기 차임을 연체를 하면 임대인이 해지할 수 있다는 규정이 신설되었는데, 자, 주택의 경우를 잠깐 보면요. 자, 주택 임대차의 경우는 임차인이 몇 기 차임을 연체해야 임대인이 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규정이 없습니다. 자, 없기 때문에 민법 규정을 따라 가지고 2기 차임을 연체하면 해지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상가 건물 임대차는 이제 신설 규정이 있기 때문에 3기 차임을 연체하면 임대인이 해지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택하고 상가 건물 임대차가 서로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상가 건물에서 자, 지금 법 적용 대상 금액하고 그 다음에 소액 임차인의 범위, 우선 변제 받는 금액이 표로 쭉 나오는데 지금 앞부분에 나와 있는 거는 이제 구법상의 규정들이고요. 여기도 구법이고요. 자, 지금 19년 4월 17일부터 현재까지 시행되고 있는 법령입니다. 자, 이 법령을 보면 법 적용 대상 금액은 서울특별시가 9억 이하, 그 다음에 과밀억제권역하고 부산광역시가 6억 9천 이하, 그 다음에 광역시하고요, 부산은 당연히 제외됐겠죠. 자, 경기도 일부 지역이 5억 4천만 원 이하고요. 기타 지역은 3억 7천만 원 이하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소액임차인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소액임차인의 보증금이 6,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 서울특별시는 소액임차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면 보증금이 6,500만 원까지는 소액임차인이고요. 10원이라도 초과를 하게 되면 소액임차인이 아니라는 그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과밀억제권역하고 부산 같은 데는 5,500만 원까지고요. 그 밖의 지역은 3천만 원까지. 이게 소액임차인의 범위고요. 우선 변제금은 경매가 신청이 됐을 때 최우선적으로 변제, 즉 배당받는 금액을 얘기하는 거죠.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2,200만 원이 우선 변제가 되고요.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1,000만 원이 우선 변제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지금까지 상가건물 임대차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상가건물 임대차도 역시 임차인이 두 가지 대항요건을 갖추어야 자기 임차권을 주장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주택 임대차도 그렇고요. 상가건물 임대차도 그렇고 대항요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주택의 경우에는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이라는 전입신고를 마치면 그 다음날 오전 0시부터 대항력을 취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상가건물 임대차의 경우에는 상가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마치게 되면 그 다음날 오전 0시부터 역시 대항력을 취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항 요건을 갖추지 못하게 되면 두 가지를 반드시 다 갖춰야 되고요. 어느 하나라도 갖추지 못하게 되면 제3자에게 대항을 못하기 때문에 어떤 위험성이 있냐면 계약 기간 도중에 이 상가 건물이라든가 주택이 제3자에게 매각이 됐을 때 그 소유자에게 대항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주택이나 상가 건물을 인도를 해야 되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주택도 그렇고요, 상가 건물 임대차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항 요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가 건물 임대차에서 이제 종합적으로 살펴봤는데 이 상가 건물 임대차는 주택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주택은 이제 우리 사람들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그런 부분이고요. 상가 건물 임대차는 필요에 의해서 사용되는 그런 건물이죠. 지금까지 한봉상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